장 13절에서 14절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멸망의 도시를 떠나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제가 이번 한 주간 동안 같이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천로 역정에 대한 이야기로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혹시 뭐 천로 역정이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 천로 역정은 성경 다음으로 많이 읽혀진 기독교의 고전입니다. 혹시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천로 역정이라는 책이 있으시면은 천로 역정이라는 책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길로, 신앙의 길이 어떠한 길인지를 우리가 한번 살피면서 우리가 가는 길이 어느 지점에 이르렀는지, 또 내가 이 지점에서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천로 역정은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순례자가 멸망의 도시를 떠나서 좁은 문에서 십자가에 이르기까지의 그 과정이 오늘 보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 과정은 십자가에서 미궁까지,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미궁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 네 번째 부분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기쁨의 산까지, 그리고 마지막은 기쁨의 산에서 뷸라의 땅을 거쳐서 천성에 입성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앙의 길로, 자, 시작. 신앙의 길로 인도함 받다. 천로역정에 나오는 주인공의 이름을 혹시 아십니까? 이름이 뭔지 안 읽어보셨으면은 한번 책을 사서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만화로도 있고, 뭐 책이 부담스러우신 분은 유튜브에 딱 들어가시면은 동영상으로 한 5개가 이렇게 쭉 뜨면서 이렇게 재밌게 쭉 만화 영화로 떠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름이 뭐냐면 크리스찬입니다. 크리스찬이라는 불리우는 주인공이 나와요. 이 크리스찬이 살던 도시의 이름은 멸망의 도시입니다.
이 책의 시작에서 누더기 옷을 입은 크리스찬이 등에 무거운 짐을 진 채로 책 한 권을 들고 등장을 해요. 이 주인공 순례자 크리스찬이 읽은 책, 무슨 책일까요? 성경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책을 읽다가 마음에 찔림을 받아요. 그러면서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어찌할꼬, 내가 어찌할꼬. 그러면서 자기가 이 죄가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부르짖음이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죄가 드러나기 시작하니까 점점 죄의 무게가 자신을 억누르고, 그러면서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이 되어서 고통스럽게 울고 있는 겁니다. 그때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전도자입니다. 크리스찬이 그 책을 읽다가 죄에 대한 고민이 생겨서 울고 있다고 말하니까 전도자가 이야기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저 불빛을 따라가면 좁은 문이 나오는데 그 문을 지나서 계속 가면은 당신은 시온성에 도달할 것입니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전도자의 도움을 얻어서 이제 밝은 빛이 보이는 좁은 문을 향해서 떠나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그가 살아왔던 멸망의 도시를 뒤로 하고 떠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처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면서 이제 그 좁은 문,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을 향해서 갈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전도자의 역할을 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여러분들을 이 믿음의 길로 좁은 문을 향해서 가도록 여러분들을 격려해주고 여러분을 인도해줬던 그 전도자, 어떤 분에게서는 목회자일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분은 친구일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먼저 믿은 어떤 신앙의 선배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그런 전도자들이 있는 셈입니다. 그들 덕분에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우리의 신앙이 출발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전도자가 떠올라지십니까? 자, 그렇게 이제 이 크리스찬이 막 출발을 했을 때 크리스찬 동네에 살던 두 사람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첫 번째 이름은 고집씨, 두 번째는 변덕씨예요. 자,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이 따라오는데 이 고집씨라는 사람은 따라오면서 이렇게 해요. 아무래도 우리 잘못 가는 것 같다. 우리 고향이 살기 좋은데 도대체 어디 좋은 데가 있다고 이렇게 간단 말이냐. 우리 돌아가자. 막 그러면서 고집을 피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크리스찬을 막 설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고집씨가 혼자서 자기 도시로 돌아가 버립니다. 이에 반해 이 변덕씨는 계속 따라와요.
그 같이 가다가 이 조금 후에 얼마 후에 절망의 늪에 푹 빠지고 맙니다. 그러면서 변덕씨가 그래요. 너 때문에 속았다. 그러면서 크리스찬을 막 원망을 해요. 그러면서 혼자서 간신히 늪에서 빠져나온 뒤에 그냥 이 변덕씨는 혼자 자신 그냥 자기 동네로 멸망의 도시로 돌아가 버리고 맙니다. 이제 혼자 남게 된 크리스찬이 이제 절망의 늪 속에서 부르짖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저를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구하니까 정말 도움이 와버립니다. 도움이 왔어요. 이 도움씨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를 건져줍니다. 절묘한 때, 정말 죽음에서 허덕허덕거리고 있을 때 하나님의 도움이 찾아오게 된 거죠. 도움씨가 크리스찬을 수렁에서 끌어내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시작. 다른 복음은, 시작. 다른 복음은 없다. 이후에 계속 좁은 문을 향해서 가던 크리스찬 씨가 한 사람을 만납니다. 세속 현자 씨를 만납니다. 현자. 예. 성이 세속 씨, 세속 현자 씨를 만나요. 이 사람이 어디로 가냐고 물으니까 크리스찬이 좁은 문을 통해서 천국에 가려고 한다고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그러자 세속 현자 씨가 그렇게 복잡하게 갈 필요가 없다 하면서 한 마을을 가르쳐줘요. 그 마을의 이름이 뭐냐? 도덕촌입니다. 도덕촌. 이 도덕촌에 가면 천국으로 직행해서 갈 수 있다. 그러면서 네가 도덕을 따라서 양심껏 살면 다 천국에 가는 것이다. 그렇게 좁은 문을 향해서 복잡한 과정으로 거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이 얘기는 세상에 하는 소리가 똑같은 거죠. 복음이 아닌 세상의 모든 종교가 공통적으로 가르치는 게 무엇입니까? 도덕을 따라서 네 양심껏 살아라. 양심 따라 살고 도덕을 따라 살면 그만이지 무슨 예수 그리스도라는 존재가 꼭 필요한 거냐? 그런 게 아니다. 바로 그런 세상의 지혜를 대표하는 인물이 바로 세속 현자였던 겁니다. 크리스천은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믿고서는 복음의 길을 대신에 율법의 길을 안내받으면서 그 길을 그 도덕촌에 가게 돼요. 가게 되니까 막 혼란을 경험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는 줄 알게 되었는데 이거 도덕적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고 하니까 막 혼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부분을 잘 가르쳐주는 성경이 있습니다. 성경이 어디죠? 갈라디아서. 갈라디아 교인들이 경험했던 혼란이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른 복음을 바울로부터 받았어요. 그런데 율법주의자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만 가지고는 안 된다. 니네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너희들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너희들의 믿음은 불완전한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굉장히 혼란을 초래하게 됩니다. 바울은 그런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서 다른 복음이란 건 없다. 복음은 하나다. 그래서 성령으로 시작했으면서 어떻게 육체로 마치려고 하느냐 이러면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단호하게 꾸중을 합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거, 그거 당연한 겁니다. 율법을 지켜야죠. 여러분, 그러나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이 임하는 걸까요? 예수 믿는 것만 가지고는 부족합니까? 여러분, 그런 가르침이 우리 가운데도 있습니다. 혼란을 우리에게 주는 거죠. 일명 갈라디아주의입니다. 바울은 이 문제를 놓고 갈라디아 교인들이 복음만 붙들고 살기를 권면한 것이 갈라디아서예요. 마귀는요, 우리가 복음의 길을 떠나서 율법의 길로 가도록 자꾸 유도를 해댑니다. 여러분, 율법의 길이, 율법이 아무리 보편타당하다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구원에 관한 한 멸망의 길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율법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세속 현자가 안내한 도덕촌에 언덕이 있어요. 언덕. 그 언덕에는 크리스천에게 있어서 죽음을 느끼게 한 산이었습니다. 그 산은 바로 뭐를 상징해 주냐면 출애굽기에 보면 율법에 계시된 시내 산을 상징해요. 여러분, 모세가 율법을 받을 때 그 광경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자, 우리 출애굽기 19장 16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뒤에 한번 읽어보십시오. 시작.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을 때 시내 산에 임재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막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율법이 선포되자마자 백성들에게 막 공포가 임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감히 하나님 앞에 접근하지 못할 그 경계선이 생기고 맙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만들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는 역할을 하는 것이 율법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율법의 산 앞에서 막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던 이 크리스찬에게 전도자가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선 도움을 줘요. 율법에 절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죄인의 실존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면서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라고, 좁은 문을 향해 가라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1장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이 없습니다. 복음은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복음은 없다라는 것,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는 그런 속임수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계속 얘기를 해요. 우리 갈라디아서 2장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행동이 필요하고 행동이 물론 좋은 것이지만 여러분, 구원에 있어서 행동이라는 것이 해답은 아닙니다. 우리가 행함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었다면 예수님이 오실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없었죠. 우리의 행동이 우리를 구원하기에는 역부족이란 얘기입니다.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자, 갈라디아서 2장 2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여러분, 율법이라는 것은 하라, 하지 말라. 그렇죠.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의롭게 될 수 있다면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어떻다고요? 헛되다는 얘기예요. 오실 필요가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율법의 행위가 나빠서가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려는 우리의 이 행위에 항상 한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나를 구할 수 없습니다.
내 어떠한 도덕적인 결단도, 내가 어떠한 결심을 한 것도 나를 구원하기에는 여전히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그로 인해 구원받는 것은 이건 성령의 역사로 가능해져요. 그런데 그것을 떠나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다? 그건 착각이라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려는 인간적인 노력, 육신적인 노력, 그것은 헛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갈라디아서 3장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구절이 있는데 뭐냐면 항상이라는 것, 모든 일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나는 율법을 다 지켜. 여러분, 그 굉장히 고상한 고백 같지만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어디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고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기의 구원의 근거로 이 율법을 의지하면 그 순간 그 사람은 율법의 원리 속으로 들어가요. 율법의 원리라는 건 뭐냐면 율법은 지켜야 되는데 어느 정도로 지켜야 돼요? 모든 것을 다 지켜야 됩니다. 항상 지켜야 돼요. 항상. 율법이 100개가 있으면 100개 다 지켜야 되는 거예요. 만약 99개만 지키고 한 개를 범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 사람은 율법에 의해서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모든 일이, 그러니까 율법은 속성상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항상 지켜야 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율법을 그 모든 것을 항상 지킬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의 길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3장 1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습니다. 무엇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것이 우리의 복음입니다. 여기 이외에 다른 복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자, 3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앙의 길에서 우리를 붙드시는 분. 이 크리스찬이 그렇게 길을 가다가 좁은 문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좁은 문을 노크해요. 그러니까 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러면서 만나게 되는 인물이 있는데 선의씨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크리스천이 좁은 문을 통과하니까 이 선의씨가 잘 왔다고 하면서 막 환영해 줍니다. 그리고는 이 크리스천을 데리고 어느 집으로 데려가냐? 해석자의 집으로 이 사람을 데려갑니다. 이 해석자의 집으로 들어가니까 7개의 방이 있어요. 그래서 7개의 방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크리스찬에게 소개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방에는 여러 가지 그림들이 진열되어 있는데 그것들은 앞으로 크리스찬이 당할 일들을 소개시켜주는 거였어요. 좁은 문을 통과했지만 천성에 갈 때까지 이 크리스찬이 경험하고 준비해야 될 일들이 그림으로 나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해석자는 하나하나 설명을 해줘요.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석자의 집은 바로 신앙의 길을 전체를 미리 설명하면서 안내해주는 역할을 해줬던 겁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을 해석해주고 우리의 인생의 길, 신앙의 길을 준비시켜주는 분들이 계세요. 바로 그분들이 해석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길을 인도하고 안내해주는 그런 분들이 바로 해석자인 거죠. 자, 그 곳에서 한 그림을 보게 되는데 참 목자상의 그림을 보게 돼요. 그 사람은, 참 목자는 그 눈이 하늘을 향해 있었고 손은 최고의 책이 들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입술에는 진리의 법칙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참된 목자는 뭐냐? 자신의 말을 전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슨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바로 참된 목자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는 거실로 안내를 받아요. 그 거실로 들어가 보니까 그 거실에서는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냐면 하인이 막 먼지가 쌓인 거실을 빗자루로 막 쓸고 있어요. 그런데 청소가 되는 게 아니라 막 먼지가 막 뿌옇게 일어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해석자의 옆에 있었던 한 처녀가 물을 쫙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그 먼지가 딱 가라앉으면서 거실이 청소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면 하인은 율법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속에 뭘 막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죄를 막 생각나게 하니까 이 먼지가 막 일으켜지는 거죠. 거기서 물을 딱 뿌리는 처녀는 뭘 상징하는 거냐? 복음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라는 것은 온전한 해결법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또 다음 방에 들어가니까 작은 방에 정욕과 인내라는 두 아이를 만나게 됩니다. 정욕은 지금 당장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넣으려고 해요. 인내는 기다릴 줄을 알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바도 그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인내로만 영광스럽게 완성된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교훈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이 긴 인내 과정을 통해서 결국 구원의 완성에 이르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또 해석자의 집에서 벽난로가 있는 네 번째 방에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서는 막 불을 끄기 위해서 막 물을 붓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불을 끄기 위해서 물을 붓는 자는 누구이겠습니까? 마귀죠. 그런데 또 그 옆에서 막 기름을 붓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 기름을 붓고 있는 사람은 누구를 얘기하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궁극적으로 그리스도 덕분에 구원의 은혜가 우리 안에서 보존되고 유지된다는 사실을 가르치기 위한 비유로서 사용되어지고 있죠. 자, 네 번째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좁은 문을 통과해 다다른 십자가. 마침내 좁은 문을 통과한 크리스찬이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데 그 구원의 경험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십자가 앞에 도달하게 됩니다. 결정적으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은 어디 앞에 이르러야 됩니까? 십자가 앞에 이르러서 십자가 앞에서 일어난 사건이에요. 크리스천이 드디어 십자가 앞에 딱 서니까 세 명의 천사가 등장을 하게 돼요. 세 천사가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상징하는데 첫 번째 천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의 죄는 사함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선포를 해요. 자, 그 선포와 함께 그 등에 무거운 죄짐이 나가 떨어집니다. 다 죄짐이 굴러 떨어져 버려요. 그리고 두 번째 천사가 크리스찬이 입고 있던 누더기 옷을 벗겨줍니다. 그리고는 깨끗한 옷으로 입혀줘요. 그리고는 세 번째 천사가 나타나더니 크리스찬의 이마에다가 도장을 꽝 찍어줍니다. 존 번연, 이 천로 역정을 이렇게 쓴 사람의 이름은 존 번연입니다. 이 사람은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사역이 여기서 이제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되어집니까? 용서함을 받아요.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어떻게 해주십니까? 의롭다 해주시는 거예요. 헌옷을 다 벗기고 새 옷을 입혀주십니다. 이게 칭의의 사건이에요. 의롭다 여김받는 사건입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도장을 꽉 찍어가지고 이제부터 너는 내 거다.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이제 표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크리스찬은 진짜 크리스찬이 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십자가 앞에 설 때 우리의 모든 죄짐이 다 사라지고 우리의 모든 헌옷은 다 벗겨지고 죄의 옷, 누더기 옷은 싹 벗겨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의의 옷, 새로운 옷을 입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도장을 꽝 찍으시면서 뭐라고요? 성령의 인침으로 너는 내 거다. 나의 자녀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자, 여러분 이러면 이제 신앙생활이 끝났나요? 아닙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러분 어떻게 보면은 신앙이라는 것이 구원에 이르는 과정이 굉장히 쉬운 것 같지만 좁은 문을 통과해서 십자가 앞에 이르기까지 여러 우여곡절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게 돼요. 그죠? 우리의 구원이요, 바로 이러한 놀라운 과정 속에서 이루어졌고 주님 앞에 서서 내가 여기에까지 이르렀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놀랍고 감격스러운 일인지 여러분 그 감격이 먼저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십자가 앞에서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그 감격이 있어야 그 곳에부터 시작해서 이제 우리가 천성에 이르기까지 아직도 몇 단계가 남아있어요. 오늘이 첫날이니까 아직도 4단계가 남아있어요. 그 4단계 동안 우리들이 어떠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천로 역정이라는 과정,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살피시면서 믿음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삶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